안녕하세요. chim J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환자들을 진료할 때 어, 환자가 치료되는 현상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본 것들을 한번 나누어 볼까 합니다. 어, 한의원에 치료받으러 오는 환자들 중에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뛰어난 치료 효과를 나타내는 경우를 들어봅니다. 어, 예를 들면 이리저리 치료를 받다가 안 되어서 또 한의원 치료를 받으러 왔는데, 물론 뭐 저한테 치료받아서도 안 되는 경우도 있겠죠. 그런데 어, 때로는 저도 놀랄 만한 그런 어, 치료 효과를 나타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그 환자들은 어, 제가 잘 낫게 해서 치료가 됐다고 생각하겠지만, 저는 이런 경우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 하면, 결국 저는 치료에 있어서 길잡이 역할만 했지, 어, 낫는 것은 어쩌면 본인 스스로, 본인 자신에게 의사가 있지 않은가 싶은 생각을 해봅니다. 어, 융도 항상 치유자 원형을 이야기합니다. 치유자 원형은 우리 속에 우리를 낫게 하는 의사의 원형이 있는데, 우리는 자꾸 밖으로 투사를 하고 어떤 밖의 권위에 기대어서 우리의 병이 낫는다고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지만 처음에는 그 밖에 있는 권위의 대상으로 투사를 하지만 결국은 그 투사를 거두어 들여서 내 속에 있는, 내 자신 속에 있는 의사를 발견하게 되고, 그렇게 치유 경험을 얻게 되면 결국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의사는 우리의 자연 치유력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 알게 되는 겁니다. 보통 저기 가보면 약사여래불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부처님 상 중에 하나인데, 거기 사람들은 절을 하며 건강을 빕니다. 어, 가족들의 건강, 자신의 건강, 그걸 많이 빌지만 물론 효과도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그렇게 그 약사여래불도 우리 속에 있는 치유자 원형, 우리 속에 있는 어, 자연 치유력, 그것을 밖으로 투사해서 형상화해 놓은 것밖에 아니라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결국은 우리 자신 속으로 들어와서 우리 스스로가 병을 낫게 하는 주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병자들을 고칠 때도 항상 하시는 말씀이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네 믿음이 네 병을 낫게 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절대로 내가 너를 낫게 했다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이게 가장 주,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데, 결국 우리가 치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은 우리 자신 속에 있는 어떤 생체의 자연 치유력이라는 겁니다. 의사들이나 한의사들이나 의료인들은 어, 그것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어떤 도움이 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을 일단 잘 생각하며 살아가게 되면 우리가 좀 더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